안녕하세요, 애덤존스입니다. 오늘은 brg 등급 맞추기 이벤트 또다시 시작합니다. 구독자 사백 명 기념이고요. 아직 사백 명이 아닌데 이거 갔다 오면은 사백 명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아니라 생각으로 이벤트를 미리 찍어요. 이상희 코치 일 등 상품이고요. 이 등 상품은 로켓단의 썬더 미국판입니다. 그리고 삼 등 상품은 이십오 주년 팩 삼공이랑 마천에 들어있던 promo 두 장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댓글로 모집을 하니까 칠십 명 가까이 될 줄 몰랐어요, 솔직히. 그래서 <laughs> 제가 정보 수집할 때 조금 너무 어려운 측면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방법을 좀 바꿨으니까 잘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도 놓치시면 안 돼요. 자, 여기 설문지를 제가 작성을 했어요. 여기 보시면 실제로 사용하시는 유튜브 닉네임 및 이메일을 게재하셔야 됩니다 라고 해놨는데 어차피 로그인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야구토크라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데 야구토크 관리자 계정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일단 로그인을 하면은 해당 로그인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뜨니까 따로 손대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메일 주소 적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네, 이대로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하고 있다는 구독 정보 공개를 해주셔야 돼요. 그게 아니면 당첨을 시키지 않겠습니다. 이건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내 프로필 있잖아요. 프로필 눌리시고요. 여기 가시면 아래에 보시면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설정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공개 범위 설정이라는 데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재생 목록 및 구독 정보라고 있는데 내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 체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거를 해제를 하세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참여를 하셔야 나중에 당첨될 때 제가 확인을 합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게 수정이 안 되니까 처음부터 신중하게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튜브 닉네임을 입력하면 되고요. 이거는 제 예상 점수를 한번 적어볼까? 아쩌박산 십 점 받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로켓단의 등, 로켓단도 십 점 받으면 좋겠다. 그리고 애덤 존스에게 하고 싶은 말, 열심히 해라. 네, 응답의 사본을 나에게 보냅니다 하면은 이메일로 답변이 어떻게 체크가 되는지가 가요. 오토바이가 포함된 이미지. 네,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 응답을 참고하면은 제가 원래 본계정으로 투표를 한번 했거든요. 이렇게 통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좀 재밌는 걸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이 공지를 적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독 정보 모두 비공개를 반드시 해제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참여가 가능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데 마감 기한이 있습니다. 마감 기한. 비알지에서 그레이드 된 후에 출고되는 시점에서 마감 처리할 겁니다. 시리얼 넘버를 미리 예측을 해서 아무거나 쳐보고 점수가 공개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뜯어보기도 전에. 그래서 비알지에서 그레이드 된 후에 출고 처리가 되었다는 카톡이 오거든요. 그때 제가 이 설문지를 중단하겠습니다. 이렇게 포장을 하고 아마 십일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 사이에 보낼 겁니다. 그러면 아무리 빨라도 출고가 아마 십일월 이십구일 정도에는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정적인 마감 기한은 십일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처리를 하시고요. 중요한 거 빠먹은 응답을 하신 후에 참여했다는 댓글을 영상에 달아주세요. 이거는 강요사항은 아닌데 그냥 좀 댓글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laughs> 그런 얄팍한 생각 때문에 그냥 하는 거니까 강요사항은 아닙니다. 자, 저번에는 일, 이, 삼, 십 번을 보냈었어요. 이십오 주년 promo 말씀입니다. 리자몽 이상의 꽃, 거북왕, 빛난 잉어킹 보냈었죠. 이번에는 사 번 가짜 박사, 오 번 나쁜 갸라도스, 육 번 로켓단 등장, 칠 번 뭐뭐뭐의 피카츄, 생일 피카츄죠. 팔 번 로켓단의 썬더, 그리고 또 보낼 게 이번에 이십오 주년 북미판으로 나온 드래펄트 프라임, 그리고 뭉뭉탱이님께서 선물로 주신 잉어킹 고래왕입니다. 자, 이렇게 보낼 예정이에요. 하나씩 살펴볼 텐데 센터링 툴을 안 쓰겠습니다. 센터링 툴을 이미 제가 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못 쓴 것도 있어요. 굳이 지금 갖다 대는 것보다는 그냥 느낌만 봐주세요. 센터링 어차피 제가 어지간하면 괜찮은 걸로 찍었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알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게 앞면 상태입니다. 그리고 뒷면 상태입니다. 가짜 오박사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나쁜 갸라도스입니다. 네, 앞면이 이런 상태고요. 이번에 promo가 앞면은 그렇게 크게 하자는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뒷면을 또 보면은 네, 뒷면이 이렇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중간에 이게 찍힌 거 있잖아요. 이 살짝 찍혔는데 이게 얼마나 이제 큰 영향을 줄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제가 갸라도스 가지고 있는 친구 중에서는 이게 제일 상태가 좋습니다. 아, 이 정도가 깎이면은 또 좀 억울할 것 같긴 한데 여지껏 보내는 애들 중에서는 가장 공정하자가 작은 편입니다. 공정하자 있는 친구들은 좀 그랬죠. 찝힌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로켓단 등장입니다. 이것도 앞면은 크게 이상은 없어 보이는데 그리고 뒷면 제 육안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실제로는 또 가면 또 어떨지 모르죠. 어쨌든 이것도 보내겠습니다. 로켓단 등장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생일 피카츄입니다. 이거 제가 두 장밖에 없어요. 그래서 <laughs> 그나마 센터링이 괜찮은 친구를 골랐는데 이거 좀 자신이 없어요. 이것도 뭐 앞면은 무난한 것 같은데요. 뒷면을 보면 어, 예, 중간에 살짝 찍혔죠. 점이 찍혔는데 그래서 아마 십 등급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친구가 더 나은 편이긴 해요. 조금 아쉽구만. 이거는 구 점일 것 같은데 잘 받아봤자. 근데 또 기적이 일어나기를. 여기 뭐 엣지랑, 엣지랑 코너 부분이 완벽하고 센터링이 완벽하면 뭐 이 정도 공정하자라도 십 점을 받을 수는 있으니까요. 너무 행복해론가? <laughs> 자, 그리고 로켓단 썬더입니다. 이거는 솔직히 자신은 있는데, 아 근데 또 모르겠어요. 썬더 중에 상태 좋은 거 위주로 또 보내드렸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그나마 얘가 상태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다른 애들은 또 공정하자가 있더라고. 이런 상태입니다. 이 부분이 좀 뭐가 좀 걸리나? 모르겠다. 썬더는 십 점 안 받으면 좀 억울할 것 같은데, 아 제발 좀 십 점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썬더는. <laughs> 그나마 가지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는 제일 좋은 걸로 넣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프로모로 얻은 것들, 뭐 모코의 리자몽이라든지 다크 님피아라든지 자시안 레벨 X 이런 것도 보낼 예정이었는데 일단 이 친구를 제일 먼저 보내려고요. 왜냐면 일단 이 친구가 일반 V카드 이런 개념이랑 좀 달라요. 앞에 홀로가 좀 되게 좀 이쁘게 있으면서도 상처를 받기 쉬운 느낌으로 있거든요. 재질 자체가. 네, 그렇다 보니 이건 아직 크게 뭐 뭐가 나거나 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이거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은 슬리브 안에서 좀 돌아다니거나 할 때 또 데미지가 있을까봐 미리 제일 먼저 보내려고요. 아, 뭐 상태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한 장입니다. 궁금하고요. 어, 근데 카드 재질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뭉뭉탱이님께서 보낸 잉어킹과 고래왕입니다. 흑일이죠. 이거는 좀 변수가 있는데 일단 표면부터 볼게요. 표면은 그래서 일단 제 기준에는 되게 깔끔했어요. 아, 근데 카드, 카드 관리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 마음에 들고요. 진짜 뽑자마자 바로 그냥 슬리브에 놓고 진짜 손을 안 대신 건가 싶을 정도로 상태는 괜찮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센터링인데 이게 태그팀 자체가 원래 위쪽이랑 왼쪽이 조금 짧아요. 오른쪽이랑 아래쪽에 비해서. 그래서 이게 어떤 판정을 받을지 모르겠어, 솔직히. 지금 봐도 이제 왼쪽에 여백이 좀 짧잖아요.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코너마다 들어가 있는 이 문양이 여기는 이제 그림자가 있어요. 끝에 이제 그림자가 있어서 조금 더 두껍고요. 여기는 그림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센터링이 어떤 판정을 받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저는 구 점이나 아니면 또 surface에 표면에 제가 모르는 어떤 못 잡아낸 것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팔 점 오 점 정도 생각을 하는데 일단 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낼 예정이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애덤 준수였습니다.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